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체크체크체크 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등산복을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자, 보시죠. 지도의 가장 아래쪽에 무오짐 Shrine에 와 있습니다. 이쪽에서 여기 보시는 테노코 아이슬랜드로 날아가겠습니다. 휴, 날아갑시다. 등산을 진짜 많이 하잖아요. 등산복 입으면 암벽 등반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매달려서 점프해서 올라가잖아요. 그때 스태미너가 이만큼씩 달잖아요. 그 스태미너 주는 양이 되게 적어집니다. 그래서 쉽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필수품입니다. 필수품. 자, 스태미너가 한 칸 좀 더 되게 들죠? 자, Test of Strength고요. 안녕. 막히네. Nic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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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곳에 오시면 지금 입고 있는 리다이 Shrine에 나와 있습니다. 위치는 듀엘링 피크 쪽에 있고요. 듀엘링 피크 Mountain에 있고요. 이거 mountain 맞죠? 이름이 그냥 듀엘링 피크구나. 여기 보시면 여기 세 군데 shrine이 한 군데 모여 있는데요. 이거는 꼭대기에 있는 거고요. 이거는 아래쪽에 있는 겁니다. 자, 오시면 이렇게 보이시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iming is critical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미션을 깨셔야겠죠? 자, 구슬이 흘러갑니다. No! Nice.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쭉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오케이. 자, 여기 되고요. 뽀롱. 자, 이곳에 오시면요. 오효. 됐죠? 자, 여기서 저 왼쪽에 보이는 저 박스 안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두건이 들어있어요. 등산복입니다. 저기서 stasis로 묶으셔도 이 버튼을 stasis로 이렇게 묶고 가셔도 돼요. 네, 그러면 시간이 제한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하시는 게 더 편합니다. 저것이 기울어져 있어서 저희가 저 위에 올라갈 수 있겠죠?
이렇게 오셔서 짜잔! 등산복 중에 이 두 권을 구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가시죠. 자, 지금 저희는 타노오 슈라인으로 향할 건데요. 위치는 이렇게 되고요. Mountain 라나이루, Mountain 라나류에 있는 타오 Shrine으로 갈 겁니다. 여기 못 여셨으니까요. 저희는 지탄사미 Shrine으로 가셔서, 자, 저희가 가야 되는 쪽이 이쪽이니까요. 이쪽에다가 도장을 하나 꼭 찍어주고요. 이걸 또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죠? 여기는 숨겨진 사원이에요. 그래서 이쯤 보시면 애들이 많네요. 좋은 게 많은가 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굴이 있잖아요. 이 동굴을 열어주셔야 돼요. 자, 위치가 이렇게 됩니다. 슈라인이, 사원이 여기 있으면 이쪽 풀숲에서 이렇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폭탄으로 입구를 뚫어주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Blessing 사원이고요. 이곳에 오시면 클라이밍 세트의 하이를, 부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즐거우셨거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시면 이런 종류의 비디오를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차카개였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봐요. 바이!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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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